훈장님, 아니 저희 채널을 아직도 구독도 안 하고 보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.
그래 그래 그래. 아이고, 아, 확실히 공원이라서 그런지 날씨가 좋구나.
예.
너 어디 갔냐?
아유.
어? 아, 이렇게 날씨 좋을 때는.
예.
헐! 오, 저! 어! 저!
훈장님. 어, 어, 훈장님, 이거 이게 그 유명한 기체조입니까?
아니야, 방구 꼈어. <laughs> 장난이야, 장난이야.
아, 아니, 아니.
장난 한번 치고 싶어서 했어.
여자를 한번 만나는데 친구들이 그러더라고요.
여자?
여자는 내숭을 떤다고.
여자들의 내숭이라. 이 내숭이라 하는 것은 여자들이 잘생긴 남자 앞에서 하는 행동들이다.
네. 어.
그래서 나는 경험이 없다.
그럼 알려주실 수, <laughs> 알려줄 수가 없네요.
하지만 내가 책에서 공부를 했다. 그래서 여자들의 내숭이 뭔지에 대해서 내가 따로 공부를 했지.
훈장님은 많이 배웠잖아요.
일단 뭐 평상시에 이제 밥을 먹으러 갔을 때, 남자하고 밥을 먹을 때 여자들이 하는 행동들이 있다. 보통 밥을 먹으면 어떻게 먹냐?
음. 그냥 뭐 먹죠, 편하게.
그치, 먹으면서 어 반찬 맛있다. 어 이거 반찬 되게 맛있어요.
어.
어 이거 김치 되게 맛있다. 잘 익었다.
그쵸, 그쵸, 그쵸.
보통 이렇게 먹지 않느냐?
그쵸?
근데 젓가락으로 거의 밥알을 세면서 먹는 여자들이 있어.
어, 아, 그죠.
입을 작게 벌리면서.
네.
아니 왜 이렇게 뭐 입맛에 안 맞으세요? 왜 이렇게 맛이 없어요? 하면 이렇게 얘기한다.
네. 뭐라고요?
아 제가 위가 작아가지고.
아, <laughs> 위가 작아서.
다 내숭이다. 위가 어떻게 사람이 위가 작냐.
아, 아니, 위에는 다 큰데 몸이.
똑같이 태어났는데. 그런 사람들이 집에 가갖고 밤에 그 양푼에다 밥 비벼 먹는다니까.
아, 맞아요.
스팸 새거 따가지고 먹고 막 참치 따가갖고 먹고.
맞아, 맞아, 맞아.
어?
아, 맞아요.
그 영화 보러 갔을 때도 이제 공포 영화 보면 굉장히 많이 막 놀래.
네.
막 아! 아! 이렇게 막 놀래.
아니, 무슨 영화 보면 다 놀랄 수 있는 거 아닌가요?
그치, 다 놀래지.
네.
근데 특이하게도 남들이 안 놀랄 때 혼자 놀란 여자들이 있어.
네.
이미 놀래기 위해서 영화를 보는 거야.
왜?
옆에 남자한테 안기려고.
아,
백 미터 달리기 선수가 준비 시작하면 뛰듯이 보고 있다가 누가 조그만 나면 아!
네.
하면서 옆에 안긴다니까.
아, 그거였구나.
안기기 위해서 보는 게 공포 영화인 거야.
놀라는 타이밍이 아닌데 소리 지르면 내숭이구나.
간혹 자기도 타이밍 잘못 맞춰갖고 민망할 때가 있어.
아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어. 그 술 마실 때도 보면 술 시원시원하게 먹으면 되는데 꼭
예. 그냥 먹죠. 그죠? 어, 어, 잠깐만요.
귀엽게 소리 내는 여자도 있어.
어? 이렇게.
어, 어, 전도연인가?
<laughs> 잉, 잉.
음. 되게. 그리고 어, 저 술을 잘 못해서 다 내숭이야.
예. 네. 아, 술 못하는 거 내숭이에요.
어, 다 내숭이야. 보면은 여자애들 자기들끼리 먹으면 와인 세 병 먹는 애들이 남자랑 먹으면 세 잔도 안 먹어.
네. 네. 아, 진짜요?
응, 다 약한 척 하느라고.
아, 일부러?
어, 그리고 아, 어지러워 하면서 어지러우면 소파를 잡아야 되는데 자기 머리를 잡어.
아, 이 옆에?
어지러우면 땅을 잡아야 되잖아. 안 넘어지려면.
아, 형.
그게 다 내숭이란 얘기야.
아, 형.
어지러우면 어, 어지러워 하면 잡아야 되는데 아, 어지러워 하는데 갑자기 그 손담비에 미쳤어처럼.
거의 디제이네, 디제이.
내가 미쳤어 알아?
<laughs> 네, 알아요.
그 손담비? 그것처럼 어, 내가 어, 어지러워.
진짜 미쳤네요.
이쁜 척하기 위해서 하는 거지. 그런 게 다 내숭이다 이거야.
아, 그렇군요. 그 내숭이었구나.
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남자가 간혹 가다가 여자한테 이런 질문한다.
뭐라고요?
저, 죄송한데 혹시 남자 몇 명이나 만나셨어요?
아, 그런 질문 하죠.
이런 질문 하잖냐.
그죠, 그죠, 그죠.
그러면 그냥 몇 명 만났습니다. 저 열 명 만났습니다.
그죠?
저는 열한 명 만났습니다. 저는 뭐 이렇게 얘기하면 되잖아.
얘기하면 되죠. 그죠?
근데 꼭 내숭 떠는 여자들은 이렇게 얘기한다.
뭐라고요?
진솔하게 만난 건 두 명?
<laughs> 왜? <laughs> 진지하게 만난 거?
그럼 나머지 여덟 명은 뭐야? 걔들은 어떻게 만난 거야? 어?
<laughs>
걔, 그러면 나머지는 대충 만났나?
그러니까. 아, 이거 뭐예요?
어? 말이 안 되잖아.
아, 맞아, 맞아.
남자한테 뭔가 자기는 순수하고 막 그런 걸 보여주기 위해서 좀 줄이기 위해서 양심상 또 거짓말은 못해요.
그래.
애들이 착해, 내숭 떠는 애들이. 그래서 열 명 하면은 어 너무 많은 것 같은데? 두 명이 하면 어 거짓말인데?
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 진솔하게 만난 건 두 명?
<laughs> 그래, 이거 있지 않아요, 부장님?
<laughs> 여덟 명은 그냥 만난 거지. 뭐?
그리고 보통 사귀면 얼마나 사귀어요? 저도 한 번 사귀면 오래 사귀어요.
그치?
<laughs> 이거, 이거, 이거.
걔들은 왜 이렇게 오래 사귀는 거야?
<laughs> 아니, 뭐, 뭐, 십 년, 이십 년씩 사귀어요?
근데 알고 보잖아? 한 달, 한 달도 안 돼.
네.
내가 봤을 때 백일 파티를 두 명 이상 할 수가 없어.
아, 아우, <laughs> 그 소리 몇 개 하는 거야?
빨리빨리 헤어진데도 저는 뭐 한 명 만나면 오래 만난 스타일이라서 모르지.
아우, 왜 이렇게 웃겨.
나는 너랑 만나면 오래 만나겠다. 약간 이런 느낌이 아닐까?
아, 나는 진지하게 오래 만난다.
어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아, 그 의도를 모르겠습니다, 진짜.
그리고, 그리고 이제 내숭 떠는 여자들이 가장 또 많이 말하는 유행어 같은 게 하나 있다.
그게 뭡니까?
집이 엄해서.
아, 집이요.
집이 엄해서. 대한민국의 모든 집은 원래 다 엄해. 자기 집만 엄한 게 아니라 모든 부모님들은 자녀들이 나쁜 길로 빠지지 말라고 다 엄하게 얘기한다.
그쵸, 그쵸.
어.
맞아요.
근데 이제 남자랑 이제 뭐 소주를 먹거나 뭐 밥을 먹거나 한 뭐 어떻게 이 차 가실래요? 아, 죄송합니다. 저 집이 엄해서 지금 집에 들어가야 돼요.
아,
이런 거 많이 하잖냐.
맞아요. 왜 하는 거지?
집이 엄해서 아홉 시까지 가야 되거든요.
어? 밤 아홉 시까지죠?
아침 아홉 시야.
아, 아침 아홉 시구나.
어제도 아침 아홉 시에 들어갔어. 술 먹다가 홍대에서 첫차 타고.
아, 맞아요, 맞아요. <laughs> 아니, 집이 엄한데 왜 혼자 살죠?
그래. 아,
<laughs> 이거는 좋은 거죠, 원장님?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예, 집이 엄해도 혼자 살아야죠, 여자들은.
그렇지. 이제 독립할 때 됐으니까.
그쵸, 그쵸, 그쵸.
뭐, 아, 그리고 이제, 어, 길 가다 보면 이제 모르는 사람들이 갑자기 막 시끄럽게 떠들고 막 욕설하는 경우가 있다.
네. 네. 그런 경우 있죠, 술 먹다가.
그치? 그러면 여자들이 뭐라고 해?
네.
어, 왜 이렇게 매너 없게 저렇게 행동하는지 모르겠어.
아,
막, 어, 나 욕하는 사람도 너무 싫어. 이런 얘기를 한다. 근데 알고 보면 그런 사람들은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욕을 시작해.
맞아요, 맞아요. 뭔 말입니까?
아, 씨, 화장 X안 먹네?
아, 아,
아, 씨, 화장 X안 먹네? 화장할 때부터 욕하고 시작한다.
아, 진짜요?
아침에 바지 입으면서, 어, 왜 이렇게 안 들어가? 어, 존나 안 들어가.
<laughs> 혼나 안 들어가.
항상 이렇게 욕을 하는데도, 그치?
아, 아, 아.
안 하는 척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지. 이게 또 여성들의 내숭이다. 어떻게 욕을 안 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겠니?
이 시대에 어떻게 욕을 안 합니까, 원장님?
욕을 태어나서 한 번도 안 하는 사람이 있으면 손 들어보라고요.
여러분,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?
근데 이제 이 내숭이라는 걸 또 그렇게 나쁘게만 생각할 필요는 없다.
네?
이 내숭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이 남자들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또 어떻게 보면 되게 좋은 거고 귀엽게 보면 된다.
네. 음. 아, 하긴. 내숭 떠는 여자도 귀엽기도 합니다, 원장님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어떻게 이제 뭐 좀 알겠느냐?
음, 아.
이제 여자 보면 내숭 떤지 안 떤지 알 수 있겠느냐?
아, 어, 근데 훈장님은 진짜 공부를 많이 하셨나 봐요. 이거 어떻게 알아요?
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난 경험이 없다.
네. 아, 진짜요?
내숭은 잘생긴 남자들 앞에서 하는 행동이지 못생긴 남자들 앞에서는 한, 하진 않는다.
아,
그 행동은.
아, 그래서 그렇구나.
음.
어, 훈장님도 여자 사귀면 진득하게 만나는 스타일이죠?
무슨 이혼할 건데 지금. <laughs>
<laughs> 훈장님, 근데, 어, 옆에 여성분 진짜 음.
어.
너무 잘 웃고 내숭도 없는 것 같아요.
아, 또 네 스타일이냐?
완전.
처음엔 사랑이란 게 참 쉽게
그러면 저 여성분에게 너의 마음을 알릴 수 있는 방법 내가 알려주겠다.
네. 어, 진짜요?
여성분들은 재밌는 이야기를 좋아한다.
아,
네가 알고 있는 이야기 중에서 가장 재밌는 이야기를 통해서 웃음을 준다면 저 여인의 마음과 함께 연락처도 받을 수 있을 것이다.
어? 어? 그럼 저는 진지하게 만날 수 있겠네요.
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
자신 있게 먹어라.
알겠습니다, 훈장님. 안녕하세요. 이쪽 동네 사시나 봐요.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? 어, 그 뱀이 불타면 뭐라 그런지 알아요? 뱀파이어. <laughs> 오, 오, 잘 웃어. 또 그러면은 사과를 숟가락으로 파먹어요. 이거 뭐라 그런지 알아요? 파인애플. <laughs> 그리고 제 번호가 뭔지 알아요? 안 알려줘, 안 알려줘.
에휴, 병신아.